자, 오늘도 족대질을 하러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저희 와이프, 우리 미영이가 오늘 족대질을 좀 칠 겁니다.
내가 들고 있어? 아, 내가?
당연하지.
내가? 나랑 사전 협의 없이 막 자기 맘대로 해?
아니, 유튜브 회의 때 항상 참석을 하란 말이야.
난 회의 참석에 통지를 받지 못했어.
<laughs>
오빠, 오빠, 오빠.
손이 많이 가.
<laughs>
저 혼자 하면 또 재미없으니까 족대 좀 치시는 분 저기 계시죠?
뒷모습만 봐도 알겠어.
그러니까 연천 최고 족대. 자, 채니 아빠랑 채니 엄마 같이 여기서 족대질 할 거고, 채니 엄마랑 저희 와이프랑 같이 해서 족대질 할 거예요. 뭐 채니 엄마야 뭐. 안녕하세요.
우리 보러 족대질 하래요. 채니 엄마 들었어요? 여기 와서 들었는데 진짜로? <laughs>
아니 근데 채니 엄마 키가 더 작아진 거 같냐? <laughs> 키가 작아. 아, 밑에 있어서 그렇구나.
자기가 올라와 있잖아.
둘이 한번 키 재봐.
<laughs> 돌아야 돼?
똑같네. <laughs> 아니,
야, 쌍둥이 같아. 부인들이 고생을 해볼 거예요.
부인 족대지.
우리 욕 먹는 거 아니야?
아이, 안 달려. 앞으로 달리면 그냥 뭐 지우면 되지.
<laughs>
<laughs> 벌써 이렇게 됐네. 자기가 저쪽으로 가. 자기는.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배우래.
저 봐, 저 빨리 간다. 되게 빨리 간다. 쟤 빨리 가잖아.
<laughs> 아니, 배우려면 멀었어.
저 많대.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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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서 나가는데?
물고기 여기. 물고기, 물고기. 거기 대, 거기 대, 거기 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 앞으로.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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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어디?
잡았다.
진짜?
자기 들어봐.
진짜?
자기도.
있어, 있어, 있어.
아, 오, 잡았다.
우와, 있어, 있어.
<laughs> 야, 우리 여보 잡았어요.
<laughs> 있어, 있어, 있어.
우리 여보 잡았어요.
우리 여보는 3마리 잡았어요.
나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우리 여보 한 마리 잡았어요. 야, 우리 여보 최고다.
<laughs> 와, 와, 와.
자기야.
자기야, 이거 어떡해?
잡았다. 야, 이거 담아야지. 자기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야지, 이거.
우와.
야, 피레미.
피렘이 있네.
예.
야, 나이스.
우와.
도리뱅뱅.
도리뱅뱅 가자.
<laughs> 했어.
했어, 화이팅. 나이스.
했어. 했어.
안 해주네.
형수.
네.
개싸가지 없다. 야, 나 몇 살이야? <laughs>
<laughs> 어디?
형수 여기에 뛰어다니.
날라간다.
아, 진짜?
이거 족대 대면 날라가. 야, 족대 한번 대봐.
진짜 돼도 돼? 어이, 왜 이래?
엄청나지?
이거 맞아?
이거 못 대, 여기 족대. 나도 못 대, 여기. 채니 아빠밖에 안 돼, 여기서. 저 보자. 저렇게 하는 거야. <laughs> 저 스텝 봐. 잡혔어? 오, 한 마리, 한 마리.
아, 돌고기인데?
야, 돌고기다. 돌고기는 방생. 돌고기 방생.
자기야, 나 무서워서 못하겠어.
야, 자기야, 자기야, 괜찮아?
어머, 무서워!
떠내려간다, 떠내려가.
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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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떠내려가, 떠내려가, 떠내려가. <laughs> 저 봐, 채니 엄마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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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역시 족대 여신이야.
<laughs>
우리는 이렇게 말만 하면 돼.
아, 그럼 저기서 잡아주면 우리 그만큼 요리하면 되는 거야?
잡았을 때 소리만 지르면 돼.
오, 좋다, 좋다. <laughs>
<laughs> 아, 저쪽에서?
우리가 가운데서 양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 저쪽 반대편에다 대면 될 것 같아.
근데 자기야, 여기 어떻게 걸어가?
오빠 손 잡아!
잠깐만. 아, 무서워.
오빠 손 잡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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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여기 함정 있어. 조심해. 여기다 대. 오케이, 몰자! 가자! <laughs> 자, 으아, 들어봐.
들어오나? 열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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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있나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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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와, 나이스!
있어! 있어!
나이스.
있어!
우리 잡았어. 우리 잡았다고.
있어! <laughs>
야, 두 마리, 두 마리. 납자루랑 이거 어?
돌마자.
어머!
돌마자야?
납자루랑 돌마자.
아, 이게 돌마자래.
얘 왜 이렇게 배가 땡땡해?
임신해서래. 얘 지금 놔줘야 돼.
아, 놔줘? 놔줘?
혼색 올라오면 이렇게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빨간색 이쁘다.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키우더라고. 너 여기에서 살아.
아, 쟤를?
내가 등에다가 막 물 뿌렸거든? 모르더라고.
<laughs> 쟤네 엄마 어디로 막 가?
물고기 있대. 물고기 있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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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이거 엄청 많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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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물고기가 있는데 같이 할 순 없지.
잡았어. 오, 잡았어.
어, 진짜?
아, 여기 같이 됐어야 되는데.
어?
통 저 끝에 있어. 저 통 갖고 올게.
어머.
통.
이거 가져올 거야?
어디 있는데?
하고 있어?
가위바위보 할래?
아니야, 내가 갖고 올게.
<laughs>
이야, 여기가 진짜 힘들어요, 지나가기가. 와, 여기 물 나오는 거 보여요? 이야, 통 챙기고. 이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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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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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저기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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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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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저기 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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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채니 엄마 옆에 있으면 될 것 같아.
아, 저 어쩌?
야, 잠깐 기다려. 우리
아, 나 내려가는 중이에요.
형수 빨리 안 뛰어!
야, 와이프 내려가는 중에 너 악플 달리고 싶어?
<laughs> 어. <laughs> 어.
자기야 조심해. 자, 천천히 해. 아, 여기 막으면 되겠다. 저기 재수씨 거기 받고 자기 일로 와. 자, 조심해 조심해.
어. 어, 가는 중이야.
바닥에 안 보이지? 자, 우리 와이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아, 그래?
물고기 들어오는 거 보일게요.
보이면 바로 들면 돼.
자, 가자.
자기야, 보고 있다가 많이 들어오면 그냥 들어버려.
여기만 있어.
알아, 나도.
맞지?
<laughs> 어머, 어머. <laughs> 잡았어. 진짜? 왜 난 안 보이지?
들어갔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오, 나이스.
어, 있어.
있어.
나 안 보였는데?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laughs> 와, 와, 어떻게 알아?
빠져나간다. 야, 빠져나간다. 야, 안돼 안돼. 오, 채니엄마. 오, 좀 쳤는데?
<laughs> 어, 진짜?
구멍 나와서 세 마리 나갔어. 괜찮아. 채니엄마 많이 잡았으니까.
근데 얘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아, 갈견이네.
어.
갈견이도 넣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얘 갈견이에요.
어.
눈 땡그란 애들. 나이스. 그렇지, 잘 턴다.
그지?
옳지 옳지.
오빠 이거 맞아?
아이고, 답답하다.
이거 맞아? <laughs>
<laughs> 하나 둘. 아니 아니.
다시?
아씨.
부부싸움 하나요?
<laughs> 야, 나도 소리만 질러 우리.
<laughs> 벌써 갔어 저기. <laughs> 그럼 되는 거야?
아, 그럼 돼.
<laughs> 오, 있나 보다.
그렇지. 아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와!
야, 뭐야?
뭐가 이렇게 파닥거려?
채니 엄마 잘한다. 와, 채니 엄마 짱.
<laughs>
내 해가 서쪽에서 뜨겠구만. 오, 개구리 한 마리 나갔다. 갈견이, 피레미 얘네들 다 킵해줄게. 야, 잘한다. 그지?
어, 먹을 수 있겠다.
역시 족대 여신이야. 우리는 목청 여신이 되자고.
목청 여신이 뭐야?
아, 목소리 여신.
아, 좋아. <laughs> 오, 옆에 대?
<laughs> 옆에 대. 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우리.
어, 알았어, 알았어.
영수!
하는 척, 하는 척.
야, 그래도 우리 생각보다 많이 잡았다고.
<laughs>
아, 지금 우리 무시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돼?
아니야. <laughs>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제가 나무에 걸렸어. 이러면은 악플 달리.
어, 그래?
답답하다고.
그치.
악플 달아야겠다.
<laughs> 나도 달 거야, 너네 가서.
<laughs>
안 내려와, 자기야?
여기서 내려가?
안 내려와.
들어봐.
오. 멸치만한 거 여기 잡혔어.
아, 작아?
어, 있다!
잡혔네, 우리 와이프.
있다!
오!
<laughs> 오.
나이스. 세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인데 딱 세 마리 챙겨.
어, 쟨 놔주고.
저거 놔두고.
오케이.
터세요.
그렇지.
봤지?
잘했어. 나이스.
<laughs>
조심해서. 나이스. 킵. 자, 여기 1차 방어선 여기 들어보고. 한 마리.
근데 오빠 여기 구멍 뚫려서 자꾸 나가.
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봐. 아까 한 마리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
아, 아까비.
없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이게 족대 구멍 뚫려가지고.
일부러 나 구멍 뚫린 거 줬지? <laughs> 그러니까.
어차피 못 잡을 거 구멍 뚫리나 안 뚫리나 상관없어.
아, 그치?
똑같아.
<laughs> 아, 그렇지?
<laughs> 야, 옆에 대봐, 옆에 대봐.
여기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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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자.
<laughs> 아.
아, 옆에 구멍 뚫려가지고.
오, 있다.
잡았다! 나이스!
신기하네.
나이스! 잡았어요. 두 마리 키.
너무 작은 건 아니야?
우리 네 마리고, 절로 갔다가 놀래서 일로 왔나 봐.
신기하네. 아.
5마리 잡았어.
충분한 것 같은데?
충분하다고? 봐봐. 야, 많이 잡았네. 좀 놔줄까? 그러면 안 충분하잖아. <laughs> 어딜 가려고?
<laughs>
자, 옥산보로 한번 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이동. 여길 내려간 거야, 지금?
일로 내려갔어?
우와.
가자.
<laughs> 아, 정말.
유격!
아, 정말 별걸 다 하네.
별거 다 하네. 보다.
아, 아니, <laughs> 저 오늘 한가롭게 쉬는 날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뭐 하냐고.
아, 좋다.
<laughs> 짠.
잘한다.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물이 없어. 엄청 말랐다.
어머, 어떻게. 이건 또 어떻게 내려가셨어?
여기 또 외나무 다리라고 코스.
아니, 나 아까 채니 엄마가 어떻게 내려가는지 잘 봤어. <laughs> 그렇게 좀 내려가야 좀 나을 것 같아서. <laughs> 잘 봤어.
잘하네.
잘 봤어, 내가.
채 오빠랑 살면은 강해질 수밖에 없어.
아, 좋다.
그러니까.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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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이, 씩씩한 거 보소. 저 엉덩이를 안 닿는 게 포인트야.
어머. 그러니까.
엉덩이 닿으면 이게 찢어지거든.
아, 어떻게 했는데? 아, <laughs> 자기야.
그렇지.
엉덩이. 아, 자기야.
엉덩이 닿으면 안 돼. 찢어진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그렇지.
했어, 했어.
<laughs> 나이스. 오오오, 크다, 크다. 야, 야, 일로 와.
오오오오, 소리 났어, 소리.
이거 엄청 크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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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자기야, 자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기야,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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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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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어디, 어디. 어디. 야, 어떻게 돼, 여기를. <laughs>
형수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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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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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가?
빨리, 빨리 와.
나 어떻게 가? <laughs> 중요한 건 어떻게 가, 여보?
여기 여기. 야, 이거 몇 마리야 이거. 와.
야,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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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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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야, 또 있어.
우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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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 나갔어 지금. 다 나갔어.
안 나왔어? 다 나왔어?
와, 엄청 크다.
아. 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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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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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대, 대고 있어, 대고 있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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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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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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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잡아, 잡아, 잡아. 들어, 들어, 들어. 나이스,
돼.
나이스.
우와!
잡았다. 와, 이거 진짜 크다.
우와, 이게 뭐야?
와, 우와.
진짜 크다.
우와!
대박. 야, 야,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난리야? 근데 얘 이름이 뭐야?
와, 이 잉어, 잉어.
진짜? 우와.
야, 이거 몇이야?
우와, 몇이야 이거?
야, 야,
우와, 우와.
이야,
재보자, 재보자.
진짜 크다.
오, 깜짝이야.
야, 들고 있어봐. 22, 44, 66, 7자.
67, 15?
대박!
7만 5 되겠다.
7자, 7자. 와, 7자, 7자.
우와!
우와.
우와! 자, 엄마 옆에 애기 잡아놨어.
진짜 크다. 와, 이것도, 씨.
<laughs> 우와, 되게 신기하다.
야, 이거.
이거 일단 저 위에 살려줘야 되니까.
얘네들이 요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위에다 풀어주면 좋은데, 일단 들고 사진 먼저 찍자.
아. 어.
채니 엄마 하나 들어, 이거.
아니, 안 들래. 내가 안 잡았잖아.
<laughs>
어?
내가 안 잡았잖아.
아, 안 잡아서 안 들어? <laughs> 자기가 들어, 그러면. 그걸 같이 찍자.
형님, 야, 형님이래. <laughs> 채니 아빠 이제부터 형님이야.
그래, 채니 형님하고 같이 찍어. 진짜.
아!
<laughs> 자기야, 빨리 들어봐.
잠깐만.
야, 들어오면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니, 자기야, 이거 어떻게 들어?
저기서 이렇게 들으면 돼.
오케이.
우와. 진짜 크죠?
<laughs> 아, 뽀뽀 시켜,
짠!
뽀뽀.
뽀뽀, 뽀뽀.
자, 요거 위에 살려줄게요.
<laughs> 자, 여기다 방생.
와, 더 그냥 소원.
야, 소원 빌어, 소원. 자, 우리 채니 아빠 유튜브 100만 되게 해주세요.
아유, 우리도요.
네.
<laughs>
100만 되게 해주세요.
가라.
그냥 놓으면 돼?
네, 가라.
가라.
우와, 진짜 커, 진짜 커.
우와, 와, 멋있다.
야, 진짜 초대물 잡았다, 진짜. 와, 멋있다.
멋있다.
야.
오, 이제 형님으로 모실게요. <laughs>
<laughs> 역시 옥산보. 거기 있어?
오, 손맛 보기 전에 내가 빠지겠네.
발맛을 많이 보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laughs> 저기 막아봐.
<laughs> 밑으로.
그리고 딱 있어. 자, 간다.
어머나, 어떡해.
간다. 뭐라고 간다.
<laughs>
어디 갔지? 올라갔나, 거?
거기 올라가고 있어. 어머, 왜?
어머나, 어머나, 진짜?
오, 올라가고 있대. 야, 쟤 몰아와, 몰아와. 쟤 올라가고 있다. 내려보내, 내려보내.
어떻게 올라?
내려보내. <laughs> 야, 떠먹여준다. 떠먹여줘. 야, 또 다른 어종 잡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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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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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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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나이스!
그렇지. 와.
<laughs> 떠먹여주기 성공!
아, 진짜 웃기다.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갔냐?
근데 얘 이름은 뭐야?
누치, 누치. 야,
와, 얘도 위를 살려줘?
얘 위에 살려줘야지, 얘도.
네, 위에.
딱 올게. 자기 여기 있어, 그냥.
잘 갔다 와.
좋은 생각이다.
얘네들 왜 이래? 죽으려고 그런다. 야, 내가 너네들 지켜줄게. 얘 다 죽겠다. 야, 너네 깊은 데 살려줄게. 여기 물고기들 죽을라 그래, 자기야. 일로 와봐.
아, 가고 있어, 여보.
일단은 얘 살려주고 올게. 일로 오고 있어.
네.
누치야. 이야, 누치 보세요. 이야, 진짜 대박. 너 살려줄게, 형이. 방생. 아이고, 잘 가라. 거기 물고기들 보이지?
어머, 너무 예쁘다. 얘네 옆으로 이렇게.
그래, 죽을라 그래서 살려줘야 될 것 같아. 그래, 빨리 살려주자.
여기.
얘네 여기 죽어.
오빠 이렇게 해서 놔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아니, 깊은 데로 던져야지. 저 깊은 데로 던져야지. 여기 말고 저 깊은 데.
<laughs> 아, 그래?
다 모아, 손에.
손에 모아.
손에 모아서 얘네 납자루야, 납자루.
어머, 얘네 되게 예쁘다.
꼬물꼬물하지?
어머나. 느낌이 되게 좋아. <laughs> 여기다 놓으면 죽어?
몇 마리야? 다시 올라와서 죽겠지?
아, 그래?
깊은 데다가. 야, 오늘 소원 빌어, 소원.
기쁜데. 소원 빌어. 안 아프게 해주세요.
자,
<laughs> 우리 신랑 안 아프게 해주세요.
나이스. 아, 좋다. 아주 훈훈하구만.
재밌다.
<laughs> 자, 포인트 살짝 이동.
<laughs>
아, 여기 쏘가리랑 메기 포인트래요. 어느덧 저기 넘어갔어.
넘어갔어.
<laughs> 저기 메기굴이야, 여기.
<laughs> 오, 그래?
여기 메기 손으로 잡는 거 보여줄게.
채니 아빠 손으로 잡아?
채니 아빠 이거 잘하거든. 이래가지고 팔씨름 세구나.
그럼 아들 힘센 건 뭐야? 아들은 안 하잖아.
그러게.
<laughs> 우석이는 안 하잖아.
<laughs> 이 새끼 이거 밤마다 뭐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투쿤 투쿤.
형, 뭐 오면은 돌 다 들어야 돼.
오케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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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씨! 들어봐. 우와!
뭐야?
야, 갈겨니 겁나 크다.
와, 뭐야? 이게 갈견이야?
우와. 어. 우와, 겁나 큰 갈겨니.
오, 예쁘다, 색깔.
진짜 예쁘다. 자, 이건 방생.
네.
알아? 조개를 다슬기가 다 파먹고 있어. 신기하다. 다슬기 육식성이었구나. 강한 놈이었네. 우와, 이거 다슬기 봐.
와.
우와, 진짜 많아. 여기 조개 다 파먹고 있어요.
크다.
요 조개, 이게 말조개인데 요 말조개 파먹고 있나봐.
아, 파먹는 거야? 응. 다슬기가? 응.
자, 오늘 잡은 조과 보여드리고 요거 놔주세요. 저건 다 방생할게요. 잘 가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재밌었다.
재밌었지, 자기야?
나 오늘, 나 형이 하나 생겼어.
<laughs>
채니 아빠요.
어때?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laughs>
마음에 안 든 거죠? 채니 엄마밖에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채니 아빠 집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뿅.
<laughs> 자, 채니 아빠네 왔고, 이게 돌돔이고 이게 무늬오징어거든요.
<laughs>
제가 제주도에서 직접 잡아온 겁니다.
꽝꽝 얼었어, 근데.
아니야, 꽝꽝 안 얼었어.
돌이야. 머리 때려봐.
아!
돌이잖아.
<laughs> 회로 쳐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라면하고 같이. 자, 이게 돌돔하고 무늬오징어 이렇게 딱 떠놨고요. 자, 짜라란 드셔보세요.
와우, 와우.
와.
자, 라면은 제 거예요. 라면 먹지 마세요.
<laughs>
와.
<laughs> 뭐야, 너는 여기 내 자리인데 냄새 좋지?
얘 봐, 얘 봐. 너도 비켜줘. <laughs> 어머, 어머, 어머.
냄새 기가 막히지?
무늬오징어 얼마 만에 먹어본 거야, 이거?
아, 드셔보세요.
이거 회는 처음이야, 자기.
아, 진짜요?
응.
아, 회 처음 먹어보는 거구나.
네.
예전에 제주도 한번 내려왔을 때
오.
응, 그때 라면에 한번 먹어보고 오늘 두 번째.
또 그때 라면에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지.
음, 음,
한치보다 더 쫄깃쫄깃하다.
근데 이게 써는 방법에 따라서 맛이 다 달라요.
음.
얘네 생선 냄새 맡아서 그런 거야?
역시 라면 맛있어.
오빠 회 올려도 괜찮네.
이거 맛있다니까, 얼리면.
와, 라면 기가 막히게 끓였다.
와, 라면 겁나 맵다 이거.
라면 맛있어. 아, 맛있다 이런 줄 알고 겁나 맵다가 나왔어.
음.
예.
붙어있어, 쟤네.
어디?
오징어.
응?
회가 붙어있다고.
아, 오징어가 붙어있다고?
아.
난 고양이가 붙어있다고.
아, 칼이 안 들어서 그래.
<laughs>
이 집 칼이 안 드네.
<laughs> 썰을 일이 없다잖아요.
<laughs>
네.
무늬 맛있어.
역시 무늬 오징어는.
네, 무늬가 맛있어.
오.
야야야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약간 색깔 진한 게 귀때기.
귀때기.
아, 그게 맛있는 거구나.
이게 꼬들꼬들한 거야.
귀는 맛있어서 다 드시고 뭔 가져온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 반, 딱 반 나눴어.
반, 딱 반 나눠서 갖고.
아, 여기 귀도 있다고?
<laughs> 응.
여기 귀 있다고?
이게 귀라니까?
아, 그게?
귀 좀 파셔야 되겠는데? <laughs>
<laughs> 먹어보자. 이게 맛있는 거래. 먹어봐.
꼬들꼬들하구나, 확실히.
라면도 꼬들꼬들해.
뚝배기.
<laughs> 라면 잘 끓였어요. 응. 오빠 김치 되게 맛있다.
아, 맛있다. 이 집 김치 맛있어. 그때 김장 다 하면 부르니까 안 부르더라고.
당연히 못 부르지. <laughs> 난 큰 물고기 진짜 오빠 처음 족대로 들어봐.
<laughs> 아우, 매워. 그치?
응.
야, 오늘 두 마리나 잡았네.
그러니까 하나는 떠먹여, 아니 하나는 반 떠먹여주고 하나는 아예 떠먹여주고.
<laughs> 한 마리. 그러니까.
<laughs>
너무 재밌었어.
아우, 야, 그 잉어 진짜 크더라.
아, 난 족대 하나에 그 6마리 다 잡혔으면은.
나도 잡힐 줄 알았는데 다 어디 간
대박이다.
그러니까 안 들어왔어.
거야?
밑에서부터 몰고 가려는데 형이 몰아서 더 못 잡았어. <laughs> 여러분 보셨죠? 인성 파탄. <laughs> 아, 손 모양이 아닌데? <laughs>
채니 엄마 어땠어요? 오늘 재밌었어요?
나한테 재밌었냐고 물어보는 거야? 나 맨날 하는데?
재밌었어요? 어땠어요? 오늘 까망형과 함께하는 족대질 어땠어요?
맨날 맨날 하는 데래.
재밌었어요?
<laughs> 다섯 글자?
5글자로 딱.
그냥 그렇다.
꺼져 주세요.
<laughs>
<laughs>